상담사가 상담받는 게임이라니 차라리.
아, 상담받는 게임.
내가 상담받을 거야.
자기가 받을 거야? 오케이. 심리 테라피 시작합니다. 준비됐어?
얍.
리?
리?
리본 리?
뭐야?
크루거 박사님이 천십오 실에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아, 여기 안내해주시는 분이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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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야.
나야? 아이고, 마음에 안 들어. 어, 근데 상, 상담 선생님이 좀 잘생기셨는데?
자, 상담 얘기하는데 그 또 외모지향주의 자꾸 나오시면 안 됩니다.
잘생긴 상담사 선생님이시네.
진정하세요.
여, 여기가 어디지?
환영합니다. 알버트 제르거, 제럴드 크루거 박사입니다. 오늘 당신의 꿈 테라피를 담당하고 있기도 하고요.
네? 전 아프지 않은데요? 그리고 꿈 테라피가 저 도대체 뭔가요? 또 완전 사기같이 들리는데 나 신뢰감이 없네.
겁먹을 거 없어요, 환자분.
그렇게 가벼운 말투로 일...
제가 전문가라는 걸 알게 해드리죠. 그리고 저에겐 해양생물학 박사학위도 있답니다.
뭔 상관이야.
물고기 새끼란 말이죠.
아니, 제가 돌고래처럼 보이세요? 갑자기 돌고래는 뭐야?
테라피를 시작하기 전에 당신의 기본 정보를 체크해 보겠습니다.
예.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환자분?
강리본이요.
글과 말이 다르네요.
<laughs> 스무 살이요.
나이는
비슷했어, 비슷했어.
구라로 시작하시네요.
<laughs>
좋아하는 영어 대명사는?
I love you.
계속 구라치시네요. 오늘 무엇 때문에 오셨죠? 증상은 어떤가요?
허언증이요. <laughs> 확실하게 온 것 같은데?
어,
<laughs>
정신상태 체크부터 시작해볼까요? 수학을 좋아하시나요?
하나도 몰라요. 저 수능도 안 쳤어요.
완벽해요. 그럼 아주 간단한 문제부터 시작해봅시다. 규칙은 아주 간단해요. 수학 문제를 보여드릴 거고 당신은 정답을 고르면 됩니다. 제가 보여드릴 네 장의 카드 중에서 말이죠.
쉬운 걸로 해주세요.
할 수 있겠죠? 시작해보죠. 칠 더하기 사는?
십일, 십일.
와우, 놀랍군요.
이딴 걸 내가 칭찬받아야 된단 말이야?
칠 더하기 구는?
십육! 뭐 이런 걸 칭찬해.
그레이트.
지금 나 무시하는 거야? 영.
보기와는 다르군요.
무시당하는 것 같아서 기분이 더럽네요.
사분의 일은
뭐야? 그게 뭐?
일분의 사겠죠?
아, 사. <laughs> 그 자기한테 낚였어.
훌륭해요.
낚였어. 뭐야, 이거 곱하기야?
어, 오래 걸렸죠?
십팔.
정말 잘하네요.
<laughs> 십사.
네, 빠르군요.
아니, 내가, 내가, 내가 클릭해야겠어.
Unbelievable. <clears throat> 잘했어요. 삼 더하기 육은?
구.
믿을 수가 없군요. 이걸 맞추시다니.
구 더하기 육은?
십오. 아니, 자기 좀 조용히 좀 해봐봐.
렉 걸리신 건가요?
아니, 자기 조용히 좀 해봐. 자기 때문에 또 혼자 자기가 거짓말 치는 것 같아서 못 믿겠어. 육. 자기 말하는 거랑 얘랑 같은지.
와우!
<laughs>
놀랍군요.
못 믿겠어.
뭔가요?
팔. 어?
사과드립니다.
피 아니에요?
피 아닙니다.
피 같은데요?
전혀 아닙니다. 테일러씨, 시간이 흘러가고 있어요.
그래, 팔이라고요, 팔.
문제에 집중하시죠.
팔이요.
그레이트, 그레이트. 정말 잘했어요. 모든 문제를 다 맞췄어요.
이거 틀리면 어떻게 되는 거지?
사, 사형이요.
<laughs> 어머, 갑자기 음악을 키운다고?
뭐야? 어.
저 귀가 약해요.
학교 생활은요?
저 학생 아닌데요. 아마도 열아홉 살이지?
정신 차리세요, 제발.
똑같아요. <laughs>
대학생이시죠?
네, 열아홉 살인데 대학생이야?
지투 지역에서 살죠?
네. 태어나서부터 거기서 쭉 살았어요.
또 거짓말 하시네요.
여기 근처 출신이세요?
맞아요.
당신도 구라지. 대학은 여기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거 내 대사예요.
아, <laughs> 미안.
고등학교 지포, 지포로 갔어요.
생명인가 보다.
알엠유?
대박이네요.
눈꺼풀 <laughs> 휴식 시간 이렇게 끝난 거야?
어, 이거야? 이게 휴식이었어?
꿈 테라피의 다음 섹션을 진행해 봅시다. 괜찮죠?
이응.
이번 시간에는 게임을 해볼 겁니다.
어, 좋아요.
아주 클래식한 게임이죠. 쉘 게임이라고 부릅니다. 들어본 적이 있나요?
네. 아니요. 못 들어봤는데요.
좀 더 익숙한 이름으로 말하자면 야밤입니다.
아, 진짜 나랑 비슷해.
시도해봅시다.
나 못해. 어머, 머리 굴러서 왔어.
뭐야, 머리 굴러. 세 개의 컵이 있고 한 개의 공을 넣을 건데
음,
지금 공이 없어서
공이 아니라 딴 거 들고 오는 거 아니야? 또 피 묻은 거?
눈알 가져올 것 같은데.
즉석에서 구해오는 거 아니야? 어머,
응?
무슨 소리 들렸어.
<laughs> 고맙습니다.
소리 못 들으셨어요?
무슨 소리요?
비명소리요.
무슨 비명소리?
점점점.
음. 테라피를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세 개의 컵이 있습니다. 한 개 안에다가 공을 <laughs> 넣어둘 겁니다.
정말 예상되게 눈알이네요.
안구도 공입니다. 공처럼 생겼으니까요.
이전 환자분이 기증해줬대. 진짜 말도 안 돼.
다른 질문은 없나요? 이 시간 빨리 끝날수록 이 완구를 돌려줄 수 있습니다.
더, 더 빨리 돌려줄 수 있다고요? 빨리 해주세요.
아무튼 세 개의 컵을 이리저리 움직일 겁니다. 이해하셨죠?
네.
자, 해봅니다.
뭐야?
공이 있는 컵을 골라주세요.
가운데. <laughs>
놀라워요.
어?
공 있는 컵을 골라주세요.
가운데.
틀렸죠?
<laughs>
좀 더 생각해보세요.
묻혔어.
다시 해봅시다.
가운데.
네. 다음요.
맨, 어, 왜, 제, 여기.
어딨나요? 어딘지를 말 안 하네요.
<laughs> 어? 가운데.
어딨죠?
<laughs> 뭐냐? 봤냐? 나만 몰랐냐?
공 있는 컵을 골라주세요.
여기, 여기. 어, 맞았다.
믿을 수 없네요.
찍었는데. 거의 다 맞췄군요. 뭐 이거 지능 테스트 아니지?
<laughs>
또 휴식 시간 가진다고요? 좋아요.
좋아요. 뭐냐 이거? 뭐야 저 고문. 잠깐 실례할게요.
이거 내가 의심해야 되는 상황인데.
알버트 크루거입니다. 음, 음. 아니야 윌리엄, 죽여선 안 돼.
네?
좀 더 좋은 계획을 세워. 잠깐 실례하네. 상담 중이야. 실례했습니다.
음, 별일 없는 거죠? 꽤 심각해 보이시던데.
신경 써줘서 고마워요. 깊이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걱정할 건 없어요. 우리 팀은 훈련이 잘 돼 있거든요.
팀으로 활동하는 건가요? 성이 이씨잖아요. 맞죠?
크루거라니깐요.
<laughs> 사장인가요?
예리하군요.
이름이 그러니까요.
제가 바로 크루거 주식회사의 대표이사입니다.
오, 부자네요.
사실 금수저입니다. 금수저 짱이에요.
쥐뽀 지역으로 아에서 돌아오신 거예요. 물려받기 위해?
아, 전화 끝났지? 내 운명의 일부죠.
생각해보니 직접 치료를 받다니 꽤 영광이네요.
네, 무릎 꿇고 받으세요. 제가 즐기는 일을 할 뿐이죠. 되게 즐겁군요. 자, 휴식 시간은 끝났습니다.
이것도 휴식 시간이었어? 나 자꾸 까먹는다, 휴식 시간인 걸.
이번 시간 좀 다릅니다. 게임이나 테스트가 아니에요. 하지만 당신이 잘할 수 있는 치료법이죠. 당신의 마음으로 향하는 관문.
이거 꿈 테라피라고 하지 않았나요? 제, 제 <laughs> 마음으로 향하는 관문이요?
그냥 보이는 대로 읽으세요. 그래요. 제가 몇 가지 질문을 드릴 겁니다. 솔직하게 대답해 주세요.
네.
네.
모든 종류의 질문을 할 겁니다.
이야. 안 돼요. <laughs>
이건 테라피에 있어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패스 불가.
이건 불공평하다고요, 진짜로. 왜 제가 모든 걸 이야기해야 되죠?
그런 방식을 조금 바꿔보도록 하죠. 당신의 이야기를 하나씩 해줄 때마다 내 이야기도 하나씩 해줄게요.
오, 좋아. 딜.
환자와 therapist 사이의 신뢰는 무엇보다 가장 중요합니다.
그치.
그게 핵심이죠.
좋아요.
훌륭해요. 한 가지 요청이 있습니다. 반드시 눈을 감고 있어야 됩니다.
눈을 감고 있으라고?
무슨 일이 있던 간에 제가 뜨라고 하기 전까지 절대로 눈을 뜨면 안 됩니다.
불편한데.
믿어도 되겠죠?
불편해요. 나 진짜 감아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일단 해보세요. 완벽합니다. 첫 번째 질문은 성장 과정에서 가족과의 관계는 어땠나요?
그럼 읽어줘. 선택지 있어?
아니, 없어. 특별한 건 없었어요.
아, 읽어야 되네. 나 눈 감으면 안 되네. 부모님들은 지투 지역에 일자리를 찾으러 온 이민자들이셨죠. 형제 자매가 둘이 더 있었는데 부모님이랑 같은 뭐 읽지 못했는데 함께 지내다 보니 가끔 짜증날 때도 있었지만 전반적으로 행복한 편이었어요. 박사님은요? 가족분들이랑 어떠셨나요?
저도 역시 평범했습니다. 부모님 두 분 다 의료업계에서 유명했죠. 아주 바쁘셨어요. 전 외아들이었답니다.
그렇군요. 눈을 떠야 할까? 아니요.
두 번째 질문은 당신 주변 사람들과 얼마나 유대감을 느끼고 있는가입니다.
음, 글쎄요. 전 학교에서 그닥 인기가 많지는 않아요. 속 깊은 이야기까지 나누는 친구 몇 명 있죠. 가족들과도 마찬가지고요. 우린 서로 잘 이해해주고 존중하고 있어요. 이거 친구 관계는 좀 되어 있네.
음, 좋은 일이군요. 당신을 응원해주는 친구와 가족이 있다는 것 정말 중요한 일이에요.
그럼 박사님은요?
물론이죠.
뜸들였어.
전 환자들과 유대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들은 나에게 아주 큰 의미가 되죠.
고양이 소리 났어. 굉장히 프로 같네요. 이 시끄러운 소리는 대체 뭐지? 고양이 소리 같은데? 너무 답답해. 눈 떠야겠어. 예.
왜 눈을 뜨셨죠, 테일러 씨?
잠시. <laughs> 네.
만약 당신에게 뭐든 바꿀 수 있는 마법이 생긴다면 삶에 있어 어떤 점을 바꿔보고 싶은가요?
음, 어려운 질문이네요. 사실 별로 바꾸고 싶은 게 없어요. 전 그대로가 좋거든요.
흥미로운 답변이군요. 자신이 가진 것에 감사하는 것은 언제나 중요한 자세이죠.
자, 그럼 박사님도 뭘 바꾸실 거예요?
세상에 그저 그런 평범한 사람들이 더욱 적어지게 한다던가.
뭐라고요?
농담입니다. <laughs> 뭐야? 난 내 삶과 그에 관련된 모든 걸 사랑해요. 바꾸고 싶은 건 없어요.
뭔가 좀 이상한데. <laughs> 진짜 이상한데. 그리고 이 기타 소리는 대체 뭐야? 눈을 떠야 할까? 네. <laughs> 난 답답해서 못 참아.
뭐 잘못된 거라도 있나요, 테일러씨? 말 더럽게 안 듣네요.
<laughs> 아무것도 아니에요. <laughs>
혹시 그런 충동을 느껴본 적 있나요? 누군가를 살해하고 싶다거나, 그들의 사지를 절단하고 싶다거나, 토막을 내버린다거나, 그들을 햄버거로 만들어버린다거나.
어우, 그건 좀 그렇다. 뭐라고요? 당연히 없죠. 정말 어이가 없네요. 그런 적 있으세요? 햄버거, 아,
개인적으로 햄버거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없죠.
아니, 그런 얘기가 정말 기분 나빠. 눈을 떠야 할까? 네. 어! 눈 잘 뜬 것 같아. 이상한 거 지나갔어. 저게 뭐야?
테일러씨, 그런 험한 말은 삼가해 주기를 부탁합니다.
아니, 절로 나오잖아요. 저게 대체 뭔데요?
불운하게도 당신이 얘기하는 게 무엇인지 알 수가 없군요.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은 거 아시, 아닙니까?
<laughs> 아닙니까?
안 먹까? 제 부탁을 좀 들어주시겠어요, 테일러씨? 눈을 감으세요. 그리고 숨을 깊이 들이마셔요.
사람이랑 계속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협조에 감사드립니다, 테일러씨. 이제 눈을 자유롭게 뜨셔도 됩니다.
뭐, 까무라 해놨다가 다시 또 뜨래.
자, 휴식 한번 더 합시다. 음악 볼륨을 좀 더 키울게요.
마이크? 무슨 노래인데?
뭐야?
네.
제가 질문한 거야.
아, 그래, <laughs> 그래. <laughs> 내가, 질- 내가 질문한 거야?
불쾌한 경험을 드린 점 사과드립니다, 테일러씨.
아니, 노래 좋은데?
실례가 안 된다면 가서 처리하고 오죠. 그 사이 영상 하나 보고 계세요.
나 힙하다고 생각하고 있었어, 이거. 좋아요.
영상을 하나 틀어드리죠.
주세요, 빨리. 저 사람 죽이지는 말아주세요.
당연히 안 죽이죠. 저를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는 겁니까? 곧 돌아오겠습니다.
Stress. It's something many of us deal with on a daily basis, yet something few seem to
뭐야.
그러니까요. 호머 심슨 노래 같은데?
have mastery over. That's why we're working hard at Kruger, developing life-changing treatments and revolutionary therapy.
그러니까, 그러네. 그래서 나는 너무 친근했나봐. 톰과 제리인가?
뭐야?
돌아왔습니다, 테일러씨.
이야.
영상은 재밌게 보셨는가요?
음, 정말, 음, 꽤 멋진 광고였어요.
고마워요. 사실 약간 올드하긴 했지만요. 곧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
음, 아까 잘 해결하신 건가요?
네.
정말 다행이네요.
다음 테라피를 시작할 준비가 되셨나요?
이야.
이번 시간은 훨씬 재밌을 거예요. 혹시 로르샤흐 테스트란 걸 들어보신 적 있나요, 테일러씨?
이야. 네?
아까는 들어본 적 있는 듯 말했잖아.
네. 그런 테스트 아닌가요? 야, 알아들었네, 얘도.
정확합니다.
그 영화에서도 나온다고요.
아무튼 블라 블라한 테스트입니다. 인간의 성격 특징과 감정 기능을 검사하기 위해 고안되었죠.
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몇 장의 잉크 얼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당신은 그 안에서 무엇이 보이는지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해되시죠?
이야.
좋아요. 시작합시다.
뭐야, 이거.
뭐가 보이는가요?
나방.
정말 뛰어난 선택이에요.
뛰어난 선택일 것까지 있나? 뭐야?
뭐야?
종이 왜 뒤집어요? <laughs>
뭐가 보이시나요?
뭐야, 이거? 어? 박쥐.
재밌네요. 아주. 아주 재밌어요.
아주 재밌어? 뭐야, 이거? 아, 왜 자꾸 뒤집어?
뭐가 문제인가요, 테일러씨? 왜 종이를 뒤집는 거예요?
<laughs> 진짜. 삐에로가 보이는데 왜 선택지가 없나요?
선택지 안에서 골라주세요.
잠깐만. 잠깐만, 저거 뭐야, 이게? 아니, 빨리 좀 보자.
뭐가 문제인가요, 테일러씨?
<laughs>
왜 종이를 뒤집는 건가요?
좀 보자. 뭘로 보이시나요? 어?
네가 대답하는 거예요.
뭐야? 어? 코끼리 할래.
흥미로운 선택이군요.
이건 또 뭐야?
뭐가 보이시나요?
아, <laughs> 진짜. 아, 자꾸 뒤집으면 내가, <laughs> 내가 볼 수가 없잖아.
뭐가 문제인가요, 테일러씨? 오.
아니, 선택권이 왜 이렇게 없어? 랍스타 할래요.
정말 그렇게 보여요?
배처, 배처럼 보이는데. 어, 뭐야, 이거. 아이, 진짜.
그만 뒤집으세요, 테일러씨.
<laughs> 사람, 사람. 사람이지, 이건. 사람. 아, 똑바로 선택해. 사람으로 선택해.
사람, 정말 그렇게 보여요?
그래. 네. 이거 뭐야? 근데 왜 사람이 없어, 이거는? 사람으로 안 보이면 이게 뭘로 보인단 말이야? 이거 그거네. 어, 이거는, 뭐야, 이거? 개야? <laughs> 뭐야?
뭘로 보이시나요?
나뭇잎.
나뭇잎, 어?
응. 칭찬받았어. 고마, 감사합니다.
누르는 순간 죽음으로 바뀌었는데?
감사합니다.
이건 뭘로 보이시나요?
아, 진짜.
왜 종이를 뒤집는 거죠, 테일러씨?
<laughs> 좀, 좀, 적당히 하십시오. 로봇.
로봇?
응. 어? 뭐야? 뭐야? 바뀌네?
시에.
로봇, 로봇에 그냥 살육이라고?
정말 그렇게 보여요?
아니, 진짜 그만, 아저씨.
뭘로 보이시나요?
저거는, 어, 사람. 사람이지, 사람 얼굴이 있으니까. 피범벅?
정말 그렇게 보여요?
아, 그럼 그걸로 선택하는 것 같다. 이렇게 보고서. 사이코 하자, 사이코.
정말 멋져요.
멋져요. 마음에 들었나봐.
믿을 수 없이 흥미롭군요.
감사합니다.
잘했어요, 테일러씨. 잘했어. 이런 말 하긴 싫지만 테라피가 거의 끝나가고 있어요.
벌써?
creepy한데 진짜. 전 진심으로 당신과의 대화가 즐거웠어요.
벌써 상담이 끝난다고요?
그리고 크루거 주식회사를 선택해 주신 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제가 선택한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치죠. 꽤 흥미로운 시간이었어요.
당신도 즐거우셨다니 기쁘군요. 저에겐 정말 의미가 큽니다. 오늘 진행한 치료 중 어떤 것이 제일 마음에 들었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살육이요.
아주 친절하시군요, 테일러씨. 그렇다면 정말 다행입니다. 그리고 혹시 저를 위해 테라피 만족도 조사를 작성해 주실 수 있나요?
음,
도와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전반적으로 만족하시나요? 어, 중간 점수 없어?
자, 되는 대로 하세요.
<laughs> 전반적으로 솔직하게 해야 되나요?
네.
친구한테는 추천하고 싶고요. 점수는
이걸 친구한테 추천을 한다고요?
어, 어, 어? 점수 안 매겨져! 이 사기꾼들! 이것 봐! 씨! 이 미쳤나 진짜. <laughs>
아, 디지털 와이프랑 만나는 거예요?
아니, 이것들이 선택 안 되게 해놨어요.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가시기 전에 요청 한 가지 드려도 될까요?
진짜. 그럼요. 어떤 건데요?
지투 지역을 위해 당신을 희생해 주시겠습니까?
아니요. 봉사라면 몰라도 희생은...
당신이 필요해요. 지투 지역에 더 나은 미래를 만들기 위해. 지투 지역에 배고픈 사람들에게 줄 먹이로써요. 지투는 우리의 고향입니다. 우리는 지투를 더 나은 곳으로 만들어야 돼요. 두근두근 예보는 <laughs> 이름만 들어도
아니, 배고픈 사람들에게 줄 먹이라는 게 무슨 뜻이냐고요.
나의 아이들이 굶주리고 있습니다. 그들 모두 당신에게 감사할 겁니다. 영원히.
뭐야? 이거 프롤로그였어?
이게 게임 끝 아니야?
<laughs> 뭐야?
이게 끝이야?
모르겠어. 감사합니다. 지투 지역에 대한 당신의 헌신에 대해 말이죠. 뭐야, 배드 엔딩?
엔딩 하나를 본 거야? 뭐야 이거? 어, 세 개의 그거 중에서 나는 이제 나의 선택은 이렇게 잡아먹히는 걸로 된 거야. 진짜 어이가 없잖아. 왜 날 잡아먹냐고. 나 맛없어.
맛없냐?
어, 나 죽었어.
아니요.
넌 잘 지내는 것 같네. 보다시피 나 완전 뗐어. 정말 그지 같다. 내 내장도 정리 안 했네. 하지만 뭐 괜찮아. 이 일이 내 꼭 일어나 뭐라 사실 예. 죽었는데 어떻게 말을 계속하지? 다시 한번 해봐. 아, 이거 진짜 빨리 끝나네. 근데 몇 분 만에 끝난 거 아닌가요 이거?
그러게.
몇 분 만에 끝났어?
그러니까.
리 뻔뻔스럽게 시작하는 거 봐봐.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 게임 진짜 자기 마음대로야. 이거
건너뛰기인데 건너뛰기 못해.
이거 뭐야?
빠르게 엔딩 봅시다.